이슬비 묵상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아들 안에 있는 영생이란 말씀으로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핵심 구절입니다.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중심 줄거리. 성도에게 있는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요한은 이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증언과 증거 내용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아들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해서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원천입니다. 그 아들의 권세에 복종하는 길 외에는 다시 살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물과 피는 성육신에 대한 증거이자 세례에서 십자가 죽음까지 예수님의 전체 사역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인간 예수와 그리스도를 분리하려는 이단의 주장이 거짓임을 증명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셨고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의 왕되심을 보여주는 숱한 증거들을 알, 알아볼 경외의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